파5 홀이고요. 페어 가운데 보시고 양쪽 다 오른쪽이에요.
자, 마에스트로 1번 홀 밸리코스.
Good shot.
샷. 야, 씨.
Nice.
어디 올리거나 그러지 않으면 걱정하지 마세요.
소리가 안 나오는데. 1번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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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shot.
Shot.
Good shot.
Nice.
Nice. 경원아, 준비되면 쳐도 돼. 샷.
오우, 샷. 샷. 여기서는 가까이 빼. 그런 거 같아. 양잔디야.
네.
예. 근데 색깔이 이렇게 <laughs> 같다. 어. Nice.
벨리 2번 홀 파3 홀입니다. 125m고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어. Good shot. Nice.
3번 홀이고요. 파4 홀인데 우측 철탑의 우측 끝으로 쳐야 하는 홀입니다. 200 치면 해저드가 있다던데 우측에 공간이 되게 많네. 저분 방향으로 쳐야 되네. 잘 치슈. 보자. 화이팅. 샤. 잘 갔다. 끝이 더 우측으로 갔겠다.
와, 괜찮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나만큼 갔어. <laughs> 나만큼 갔어.
뭐야, 왜 이렇게 대까지만 쳐?
그러게.
이거.
Good shot.
아이, 살짝 그쪽 섰어.
볼은 괜찮아요.
오케이. 좀 내려왔어.
제일 뒤에 볼 백핀 봐서 155m 보시고요. 가운데 두 개.
오메. 샷.
야, 너무 잘 맞았다, 야, 이거.
나이스.
넘어갔지, 너무 잘 맞았어.
화이팅! Oh my, 안녕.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 우측 괜찮다. 좀 나갔으려나?
볼.
<laughs> 볼.
간다.
다 기우네. 어머.
이거는 죽었겠다.
<laughs> 다 저쪽이야. <laughs>
볼은 괜찮아요.
아유, 괜찮습니다. 네.
아,
네.
미끄러워, 바닥이. 미끄러져.
잘 갈 수 있었는데 뭐가.
아유.
어우.
너무 춥다.
어. 괜찮아? 응, 돌아, 돌아. 괜찮아. 응, good shot.
Good shot.
오, 좋다.
오메, 거리가 좀 짧았어.
걸렸다.
어.
걸려 있어요.
깔려있어.
얘들아.
우리 앞팀이 지금 그린에 있는 거예요? 어, 빨리 가야 돼.
Good shot.
Shot. Good shot.
이거 뭐 일일이 정리할 수도 없겠어. 그게 다 여기 앞에 와 있네.
네, 다.
갖다 놓고 다 쪽쪽쪽쪽 걸어서 여기다 던져놓고 가는 거야.
아, 그랬구나. 계속 들고 같이 댕겼구나.
어.
<laughs> 아이, good shot.
됐어.
Wow. 괜찮습니다. <laughs> 진짜 어마어마한 단물로. 야, 어떻게 여성으로서 저렇게 칠 수 있지, 정말. 타이거 우즈야, 타이거 우즈. 언니처럼 확, 확 까, 밑으로. 들어 올리지 말고. 확 쳐박아. 엉덩이로, 팔로 말고.
어, 뭐야?
뒷땅 맞으면서 오른쪽으로 휘었어. 왼쪽으로.
아니, 뒷땅 아니야. 여기 앞코에 맞았어.
뒷땅이야.
여기 봐봐.
뒷땅이야. 나중에 사진 봐.
에이씨. 힘은 또 세네.
뒤부터 맞았어.
전반 마지막 홀입니다.
Good shot!
아, nice.
오우. 빨래줄, 빨래줄. Good shot.
자,
몰라서 넘겼다.
전반 마지막 홀 18번 홀 밸리 9번 홀 파5.
가운데 표정이.
네네.
Good shot. Nice.
네, 네.
여자분이 저기 벙커 앞에 하얀색 좀 보여?
어, 위에.
벙커 앞에 하얀색 좀 보이죠?
아, 보여, 보여.
저기까지 갔어.
어.
실제 가보면 볼 수도 있어.
가포고요. 슬라이스 많아서 양쪽 다 오비. <laughs>
Good shot!
으쌰.
빨갛네.
자, 양쪽 오비. 양쪽 다 벙커. 어떤 샷을 구사하실지. 샤. 약간 오른쪽인데
벙커 전이에요.
벙커 전인. 거리가 짧아서 벙커까지 못 가네. <laughs> 레이크 2번 홀입니다. 중앙의 벙커가 아주 위협적이네.
Oh my god.
어디로 갔노?
아, 눈에 파묻혔을 수도 있겠다.
<laughs> 눈으로 갔네, 눈으로.
또 왼쪽으로 더 가니.
어떻게? 눈으로 갔다고?
몰라. 나는 헤드 어디 맞는지 모르겠어.
어이구. 두 분은 긴 벙커 좌측 끝으로 넘겨 치시면 돼요. 벙커 좌측.
꺼졌어.
뭐 원하시는 데 가세요.
거기 안 돼. 거기 미끄럽지.
여기서 치세요, 여기서. 차라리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거기도 미끄러워요. 안 돼. 허허.
이 봉우리 뒤에가 있나? 아, 여기 그냥 카트 도로 가운데로 넘겨주세요.
네.
네. 다칠 거. 아니요, 잘할게요. 오, 아니야.
Good shot이래요. 잘 갔나봐요.
매트가 아주 천연색이야. Good shot, 좋은데. 흰 방향. 짧다. 나이스.
아야.
Good shot.
Shot.
잘 맞았다.
어우, nice. Go! Nice! Nice! Good shot! Good shot.
여보, 왜 말이 없어요?
무슨 말을 하냐, 이게.
내가 너무 잘.
너무 왼쪽 안 봤어?
좋아.
보이지도 않으면서 대충 얘기하면.
그러니까 너무하네.
아주 좋아. 와우. Good shot.
샷.
안전하게 잘 간다, 야.
네네네네.
아주 안전해.
왼쪽 보긴 보셨는데 볼 잘 갔어요.
페이드가 위험해.
우리는 여자들한테 핸디캡이 많은 포스장이네.
Good shot.
야!
샷.
안전합니다.
너무 너무 안전하다 그거.
완전 끝판왕이다.
괜찮아요. 아, 너무한다 언니. 철탑으로 치었다니. 소나무 숲방향으로 치면 어떡해.
잘못 쳤어.
아유, 독이 하얀데 계속 모기가 수북하게 앉아있어.
잘 쳤어요.
역시 여기 물이 있어가지고. 아니 2월달에 모기들이 이렇게 날아다니는 거야? 엄청나. 아이고 똑같아.
나쁘진 않아.
왜 이렇게 내리막만 이렇게 치냐.
다 갔어, 다 갔어. 알았으면 됐어. 내가 복수해줬어. <laughs> 알았으면 됐어.
레이크 코스가 이렇게 다이나믹하죠? <laughs> 카트까지.
측정기 줘봐. 내 거 배터리 나갔어.
응. 치셔도 돼요. 응. 카트는 떠나네. 캐리로 200 보내슈. 권 원장님은 250 치세요. 좋습니다. 캐리로 안 떨어지면 뭐? 낭떨어지. <laughs> 어쩌쭈? 낭떨어지야. 조심해. <laughs> 샤.
자, 괜찮아, 괜찮아.
응.
가봐야 돼요, 그리고.
Oh my.
아이, 샷.
자,
Go! 어.
아이고. 자, 권 원장님의 빨랫줄 샷을 지금 보고 김프로가 잘 치실지. 어? 그럴 것 같아. <laughs> 응. 우리 짤돌이 쫄지 말고 치시오. 안전하게, good shot. 아주 안전하게 쳤구먼. 응? 페이드를 고려해서. 어?
틀린구나.
여기까지 와서 자는 사람이 있어요?
골프 치고.
여기 그냥 가족 단위로 오셔서 야외 결혼식.
야외 결혼식.
아, 안 돼. 볼은 괜찮아요?
괜찮대요.
괜찮다고요?
볼은 괜찮아요.
오른쪽에 있다니까. Good shot. Nice on. 안전해, 안전해. 자, 버디 하나 하고 가나요?
아, 괴롭혀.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오, 홀로 굴러가요, 홀로 굴러가. 좋아요, 좋아요. 아, 괜찮다. 괜찮아, 괜찮아.
오, 좋은데? 심지어 좋은데?
<laughs> 뭐야. 자, 물러, 물러. 잘못 맞았지? 물러, 물러.
물러, 물러.
물러.
멀리 가라.
멀리 가. 오.
내리막 아니야, 여기?
나이스 버디!
<laughs> 오케이, 줄게.
아깝다.
아까비. 아하이. 오케이.
아, 끝이 휜다. 안 돼. 좀 왼쪽을 보지?
네.
응, 페이드 나가지고. 응. 아니, 근데 왜 왼쪽을 안 보셨어?
글로는 갔어.
자기 구질인데. <laughs> 그래야?
이게 문제예요.
아, 안타깝네. 안타깝구먼.
볼이 휘어서 그래.
응. 레이크 코스의 끝판왕 핸디캡 1번 9번 홀이에요. 김프로 치네. 아이고. 아이고야. 옆홀로 갔네.
야, 이게 너무 쳐서 그래.
너무 또 그래. 글로 갈 수밖에 없지.
아, 여보, 당신 일로 와요.
너 M 날리지 말고.
친구도 똑같이. M 날리지 말기.
아, 아니, 죽진 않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카메라를 가져, 저, 뭐야. 스코어 카드를 보여주세요. 오늘 박프로님 94타.
소주도 하나 시키고.
응.
앞으로 오늘 온수 좋아한 개통한다.
에헤, 정말.
나왔다.
어디, 백돌이가? 응.